안녕하세요. 언제나 푸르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천사점 가져왔는데 제가 조금 꺼내다가 아까 유튜브를 하나 찍었는데 핸드폰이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근데 꺼내는 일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거 하얗게 보이시죠? 이거 연핑크예요. 엄청 연하다 보니까. 근데 이거 소리 진짜 좋다요. 안 들리실 수도 있지만 잘 들어보세요. 다 꺼냈어요. 와. 와, 이거 어필하느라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너무 덥죠? 우와, 되게 많죠? 와, 되게 많아요. 아, 너무 더워요. 아, 덥다. 너무 느낌이 좋아. 되게 바다 모래 아시죠? 바다에 가보셨잖아요. 그럼 바다 모래 한 번쯤은 만져봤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여기다가 연핑크를 넣었는데 화질이 좀 그러나 보네. 이것도 꺼내는 일이 장난 아니어가지고 넣기도 힘들어요. 아, 이거 봐요. 우와, 여기 텅 비었다. 나중에 되면 가라앉아요. 소리 진짜 좋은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